저도 머지않아 이제 노인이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서로의 마음이 너무 공감이 잘 될 것 같아서 예, 하게 되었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남자분들이 특히 더 많은 심리적으로 외로움을 더 느끼시는 것 같고요. 이제 또 경제적으로 조금 문제도 발생이 되는 것 같고요.
일단 아이 컨택을 잠깐 해요. 하고 손 위에다가 손을 얹고 따뜻하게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답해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한 분 한 분 보면서 이제 거의 가장 기억에 남는 분들은 집에 가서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내 인생에다 반영을 하게 되고요. 또 제가 이제 또 글을 좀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글 쓰는 데다가 많이 이제 소재를 집어넣고요. 그리고 생각하죠. 아, 반성도 하게 되고 또 어느 순간에는 내가 좀 더 도움을 드리지 못했나 하는 그런 생각과 나의 삶과 같이 해서 성찰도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깊숙이 복지사님들이 들어가서 그러니까 설문지 작성만으로 발굴하는 걸로 끝나지 말고 그렇게까지 처후에 이런 일이 있어요 라는 걸 보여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우울하신 분들을 모아서 이렇게 해주셨으면 더 좋아서 이 활동에 더 적극적으로 하실 것 같고, 또 하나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발굴이 검단 쪽만 하고 있거든요. 인천에 있는 성남동 서구 쪽에도 와서 하면은 좋겠다. 이거 엄청 인구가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대체로 보면은 고층 아파트나 이런 쪽의 노인들보다는 취약계층에 있는 노인들 있죠. 그러니까 사각지대나, 그리고 우리가 보는 노인분들은 수면으로 올라와 있는 노인들이에요. 물 밑에 있는 노인들을 개척 우리가 들어가서 직접 하려면 가가호호 가는 게 가시기 힘든 노인들이 우울감이 더 많겠죠. 그분들을 끌어내야지 자살 쪽으로 안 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우울과 그다음에 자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을 좀 도와주시려면 힘들어도 이 상담 분들이 요새 요새 많이 배치돼야 되겠고, 그, 이 개선돼야 될 점은 예, 아니요로다가 양자 택일이잖아요. 근데 이제 대체로 이렇게 좀 말씀이 좀 많으신 분들은 원하는 게 그렇다, 음, 또 아니다 말고 가운데 뭐가 하나 더 있어서 내 생각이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다 어떡하느냐고 뭐 어떤 분은 한, 한 일 분 동안을 막 그 말 계속 반복하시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거 있죠. 삼 점 척도형인가 이런 것도 한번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소모임 같은 이렇게 우울하신 분들을 이렇게 모아서 자조모임 해가지고 뭐 관엽식물 같은 걸 키운다거나 아니면 무슨 뭐 서로 뭐 인생 살아오면서 회상 같은 얘기를 한 번씩 돌아가며 얘기하거나 이런 걸 만들어주시면 그 이제 이거를 설문지 작성만으로 끝나지 않고 이분들한테 이후에는 이런 일이 있어요 라고 하면은 그것 때문에도 더 메리트가 있어서 와서 하실 텐데, 아, 이까지 그 사치스럽게 이걸 뭐라 해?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